<laughs> 메롱시티 같네? 잘 갔다 와. 거기도 다 사람 사는 곳이더라. 재밌게 놀다 와. 미리 원주민들한테 말해주죠. 신입 한 명 간다고. 어, 신입이 근데 포텐이 장난이 아닌데? 처음 가면 깜짝 놀랄 텐데 저긴. 오호! 스릴촌도 다 사람 사는 곳이야. 일방큐 대장님이 되셨네요. 아, 잠깐만. 뭐, what, what, what? <laughs> 이거 내가 했던 짓 아니야. 뭐야, 나잖아! 내가 봤을 땐 이 판하고 흑화해버린 것 같은데? 아니, 초등육학 위치기 전환기 썼네. 점수가 뒤바뀌었잖아. 진짜 정반대가 됐네.